아, 근데 진짜 와밖에 소리가 안 나.
반전이 너무 대박.
잘 만들었다.
진짜 끝까지 놀았어.
너무 재밌었어. 아, 근데 진짜 놀랐어.
죽었다는 거야, 살았다는 거야.
그 속도 속이는 진짜. 너 알았어?
완전 재밌어. 진짜.
부검을 위해 국과수가 보관 중이던 시신 한 구가 분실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사라진 시신의 신원은 어젯밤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된 바론홀딩스그룹 윤설희 회장으로 경찰은 타살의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한 상태였습니다. 시신을 잃어버린 국과수 측은 외부 침입 흔적이 없고 씨씨티비는 고장난 상태였다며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 아내를 죽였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시체가 없어지다니?
박진환 씨.
이거 뭐예요? 유족한테 이래도 되는 거야, 당신?
여자 발자국인데?
난 누가 있는 것 같아.
자긴 날 떠날 수 없다는 거 알지?
소리가 잘했어. 윤설이가 이렇게 쉽게 끝낼 리가 없어. 죽은 걸로 위장한 겁니다. 여보세요, 당신이야?
이봐, 박진환 씨.
시체 어딨어? 지금 다 그 여자한테 놀아나고 있는 거야.
자기 당황할 때 귀엽다.
다 알고 있었던 거야, 처음부터.
당신들은 윤설이라는 여자를 몰라!